중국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저에게 뜬금없이 시키지도 않은 이상한 물건을 정기적으로 배송해 주는데요. 바로 이렇게 포장돼서 오는 물건들입니다. 저희 주소 맞죠? 여기 피엘테크. 그래서 뜯어보니 뭐 대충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레고 분해할 때 필요한 도구 같은데, 아, 저는 절대 시키지 않았어요. 아, 제가 티비나 모니터 같은 거 분해할 때 기스 좀 나지 않게 사용해보라고 보내준 걸까요? 하여튼 잘 쓰겠습니다. 이번엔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이런 박스에 무슨 영어로 스티커 하나 붙어있네요. 안을 살펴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왜 이런 짓을 할까요? 분명히 배송비도 나갈 텐데. 사실 이런 종류의 우편물은 전에도 몇 번 뜯어봤는데 뭔 이상한 바이러스 걱정은 안 해도 되겠죠? 그리고 지난달에는 이런 포장지를 뜯어봤는데 조개 껍데기가 잔뜩 들어있었어요. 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찾아봤는데 어디다 버렸는지 안 보이네요. 그리고 오늘은 이런 물건이 왔습니다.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런 물건을 최근에 주문한 적이 없는데, 헉! 무슨 자동차 용품 같은 것이 왔네요. 지피에스 허드, 스피드 메타, 무슨 자동차 속도 측정기 같은 건가 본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건 차량용 거치대고요. 네, 무슨 속도 측정 디스플레이 장치처럼 생겼네요. 설명서를 잠깐 살펴보니 제한 속도를 설정하면 알람이 울리게끔 설정이 가능한 것으로 뭐 나름 쓸모는 있어 보입니다.
자, 이제 전원을 한번 넣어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오, 꽤 화질이 밝은 초록색 글씨가 올라오는데요. 여기 동서남북 방향 표시도 돼 있고, 어, 지금 현재 속도를 체크하기 위해 깜빡깜빡 거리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공공일은 지금 움직임이 없다라는 것을 감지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건 제한 속도를 설정하는 셋업 버튼인 것 같습니다. 백이십 킬로미터가 넘으면 알람이 울릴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저는 제 차에 이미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저에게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저는 성격상 과속도 잘 안합니다. 혹시 이런 게 필요하신 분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뭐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착불 삼천오백 원에 보내드릴 용의가 있으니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 그리고 알리에서는 왜 이렇게 쓸데없는 무언가를 계속 보내주는지 알고 계신 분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